경상북도는 지난 십구일 도청 화백당에서 사 차 산업혁명 전략위원 예순세 명과 지역 연구개발기관장, 시군 공무원 등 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상북도 제이 기 사 차 산업혁명 전략위원회를 출범하고 확대 전략회의를 개최했습니다. 제이 기 전략위원회는 이철우 도지사와 국양 대구 경북기술원 총장, 신동우 주식회사 나노 대표가 공동위원장을 맡고 기업체, 대학교, 연구기관, 스타트업 등 각계각층의 다양한 전문가 예순세 명으로 구성하고 정책총괄, 스마트 제조, 첨단 신소재, 바이오, 의료, 환경 에너지, 전자․정보통신 등 일곱 개 분야로 나눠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합니다. 지난 제일 기 전략위원회는 인공지능, 빅데이터, 소프트웨어, 로봇 등 기반 기술을 결합한 스마트 인더스트리 경북 플랫폼 전략을 제시했다면 제이 기 전략위원회에서는 이를 더 확장해 근본적인 경제 체질을 개선하는 과학산업으로의 사 차 산업혁명 대응 전략을 제시합니다. 김호진 일자리 경제산업실장은 경북 과학산업의 혁신 전략으로 기존 동서남북 북부의 사 대 권역을 혁신 인프라 및 산업 특성을 기준으로 동해안 메가사이언스밸리, 낙동강 정보통신기술 융합산업벨트, 금호강 지식산업벨트, 백두대간 네이처 생명산업특구, 혁신도시 드림모아 프로젝트 등 오 대 권역으로 재정비하고 경북의 미래를 이끌 신산업으로 청색기술, 항공, 방위, 뷰티 화장품, 환경자원, 재난안전사업, 이 차 전지를 제시하는 등 경북도의 새로운 사 차 산업혁명 비전을 발표했습니다. 오창균 대구경북연구원장은 경북과학산업의 발전 방향이라는 주제 발표에서 스마트 기술 경쟁력 강화, 스마트 신산업 육성, 스마트 생태계 구축이라는 삼 대 전략을 통해 경북을 동북아 신경제거점, 스마트 산업의 중심지로 발돋움시켜야 한다고 제안했습니다. 지금까지 세명일보티비의 이지윤 기자였습니다.